잃어버린 힘에 대하여 단 한 가지를 바꿨을 뿐인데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버거웠던 오십 대 남성인 김민준 씨가 한 달 만에 활력을 되찾은 비결은 의외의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삼시세끼를 꼬박 챙겨 먹고 몸에 좋다는 영양제도 빼놓지 않는데 이상하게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기운은 빠져나가는 느낌. 사랑하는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싶다는 작은 소망 하나로 단백질 섭취를 늘려 계란을 하루에 몇 개씩 먹어보았지만 평지를 걷는 것조차 숨이 턱까지 차올라 포기하게 되는 경험 말입니다. 병원에 가보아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는 말만 되풀이될 뿐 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하는 답답함이 마음속에 가득 쌓여갑니다. 사실 이러한 무기력함은 특별한 누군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의 일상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잘 먹는데도 힘이 빠지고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고기, 계란, 두유까지 부지런히 챙겨 먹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충격적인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먹은 단백질도 실제로 근육까지는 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그릇 밖으로 흘러내린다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아무리 계란을 하루에 열두 개나 먹는다 한들 그 영양소가 고스란히 근육이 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 몸의 근육은 단순히 걷고 움직이는 도구 그 이상입니다. 근육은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공장이며 우리 몸의 방어막인 면역력을 지키는 최전선이기도 합니다. 또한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근육은 삼십 세 이후부터 해마다 일 퍼센트씩 꾸준히 소리 없이 사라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무리 잘 먹어도 나이가 들수록 힘이 빠지고 몸이 무거워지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되면 이미 절반 가까운 근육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더 깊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과 소화효소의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먹은 단백질의 팔십 퍼센트를 흡수했다면 육십 대 이후에는 사천오십 퍼센트밖에 흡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국 밥은 먹었는데 왜 힘이 빠질까? 라는 질문이 답은 명확해집니다. 단백질은 몸속으로 들어왔지만 근육까지는 제대로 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하며 병원을 전전하지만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약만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근육까지 제대로 도달할 수 있는 특별한 단백질을 찾아야 합니다. 게다가 단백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실제로 근육이 되도록 돕는 보조영양소, 즉 칼슘과 아연 같은 일종의 시멘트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마치 집을 지을 때 벽돌만 쌓아놓는다고 완성되지 않는 것처럼 단백질에도 이런 든든한 동반자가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세 가지 보물이 우리 밥상에 이미 숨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계란보다 훨씬 강력하고 두부보다 훨씬 저렴하며 약국의 보충제보다 훨씬 안전한 기적의 음식들입니다. 이부 밥상 위의 기적. 지금까지 우리는 왜 단백질을 아무리 먹어도 기운이 없는지 그 숨겨진 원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좋아, 그러면 뭘 먹어야 하는 건데? 바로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도 가볍게 지나쳤던 음식들이 사실은 비싼 보충제보다 훨씬 강력한 근육의 비밀무기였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그 세 가지 보물을 차례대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 건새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건새우를 국물 맛을 내는 재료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건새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깜짝 놀랄 영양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건새우 한 줌, 약 스무 개에는 무려 계란 세 개를 먹는 것과 비슷한 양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단백질만 많은 것이 아닙니다. 새우를 말리는 과정에서 칼슘은 무려 십 배, 아연은 오 배 가까이 농축됩니다. 바로 이 아연이 단백질을 실제로 근육으로 바꿔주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의 김미숙 어르신은 건새우를 꾸준히 드신 지 두 달 만에 근육량이 십오 퍼센트나 늘어났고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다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건새우는 단순한 단백질이 아니라 근육과 뼈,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삼박자 보물이었던 것입니다. 가격 또한 매우 저렴해서 한 달치 건새우 비용이 단백질 보충제 일주일분보다 훨씬 싸니 이보다 더 경제적인 선택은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보물, 바로 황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황태를 술 마신 다음 날 해장국 재료 정도로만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황태에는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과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황태는 겨울철 차가운 바람 속에서 얼었다 녹았다를 수십 번 반복하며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의 구조가 완전히 풀려 훨씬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형태로 변합니다. 일반 생선은 소화에 세 시간이 걸리지만 황태는 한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위장이 약해진 어르신들에게는 최적의 단백질 공급원인 셈이지요. 영양 성분을 비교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황태 백 그램에는 소고기 살코기의 약 사 배, 닭가슴살보다도 훨씬 높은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지방은 거의 없어 먹은 단백질이 곧바로 근육 합성에 사용됩니다. 칠십삼 세의 최영수 어르신은 아침마다 황태국을 드신 후 삼 주 만에 아침 기상 시간이 훨씬 가벼워지고 혈압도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황태 한 마리로 국을 다섯 번 끓여 먹고 남은 것은 찢어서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어 경제성 또한 뛰어납니다. 세 번째 보물은 많은 분들이 그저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검은콩입니다. 하지만 검은콩의 가치는 그저 식물성 단백질에 머물지 않습니다. 검은콩의 검은 빛깔 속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숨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하여 단백질이 실제로 근육세포까지 막힘없이 도달할 수 있게 돕습니다. 검은콩 백 그램에는 두부의 세 배에 해당하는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필수 아미노산 비율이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해 완전 단백질에 가깝습니다. 칠십팔 세의 구영이 어르신은 한 달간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혈압이 백사십에서 백이십으로 내려가고 다리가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검은콩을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렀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은 단순히 단백질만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새우는 근육 합성을 가속화하고 황태는 단백질 흡수율을 극대화하며 검은콩은 혈류 개선을 통해 단백질이 근육까지 정확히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즉, 이 세 가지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치명적인 실수와 실천의 중요성. 이제 우리는 밥상 위에 건새우, 황태, 검은콩이라는 진정한 단백질 보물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알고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먹으면서도 의외의 치명적인 실수를 반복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시금치 속의 수산 성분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식사 직후 커피를 마시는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단백질과 무기질의 흡수를 크게 떨어뜨려 결국 힘들게 먹은 단백질을 헛되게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면 근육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큰 실수입니다. 재료 없이 집을 지을 수 없듯 단백질이라는 재료 없이 운동만 하는 것은 허공에 삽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운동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될 때 비로소 효과를 발휘합니다. 만약 지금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앞으로의 오 년, 십 년은 어떻게 될까요? 걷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지팡이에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집 밖에 나가는 횟수는 줄어들고 외로움과 무기력함에 시달리게 될지 모릅니다. 단 한 번의 낙상이 삶을 완전히 뒤흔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다행히도 근육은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만난 칠십팔 세의 최윤호 어르신은 건새우, 황태, 검은콩 식단으로 세 개월 만에 지팡이 없이 동네 공원을 걷게 되셨습니다. 마치 십 년 전의 나로 돌아간 것 같다는 말씀에 저 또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잃게 될 것은 너무나 많고 행동한다면 얻을 수 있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구체적인 이 주 근육 회복 식단 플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을 바꾸는 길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밥상 위에서 시작됩니다. 일 주차의 목표는 기초 체력 회복과 소화 적응입니다. 아침에는 황태국으로 하루를 여십시오. 황태의 부드러운 단백질이 위장에 부담 없이 흡수될 것입니다. 점심에는 검은 콩밥을 드세요. 쌀과 검은 콩을 삼 대 일 비율로 섞어 지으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건새우 무침이나 볶음으로 마무리하십시오. 꾸준히 먹으면 몸이 스스로 변화를 알려줄 것입니다. 이 주차의 목표는 근육 합성 가속화입니다. 아침은 황태죽이나 황태 미역국으로 업그레이드하여 더욱 높은 단백질 흡수를 노려보세요. 점심에는 검은콩 두유를 직접 만들어 마시거나 콩밥에 검은콩 비율을 늘려보세요. 저녁에는 건새우전이나 들기름을 살짝 두른 볶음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십시오. 이처럼 이 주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스스로 변화를 알려줍니다. 오 일째에는 소화가 한결 가벼워지고 칠 일째에는 걸음걸이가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일째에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놀랍도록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칠 것입니다. 이야기 속 심리 돋보기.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몸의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만 치부하며 체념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속 김민준 씨의 사례처럼 그 무기력함의 원인을 찾아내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때 우리의 신체는 생각보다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영양소의 문제가 아니라 할 수 있다는 심리적 효능감이 신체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트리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올바른 지식과 작은 실천이 만나 몸과 마음의 활력을 동시에 되찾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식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강력한 동기부여의 원천이 됩니다. 사부 새로운 삶을 위한 마지막 선택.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작은 선택이 십 년 뒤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힘이 빠져 지팡이에 의지하는 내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스스로 당당하게 걸어나가는 활기찬 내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